그래서 이름을 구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이름을 호적상 이름으로 쓰는 것은, 이름을 미리 지어 놓는 것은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 원장입니다.
선생님, 아직 출산하지 않은 아이의 이름을 미리 작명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미리 작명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가를 임신하고 나서 부모님들 간의 주된 대화가 아마 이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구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이름을 호적상 이름으로 쓰는 것은 아가가 태어난 뒤에 아가의 사주를 보고 과연 그 이름이 적합한가 아닌가를 확인한 다음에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름을 미리 지어 놓는 것은 아가의 신체 사이즈를 생각하지 않고 옷을 만들어 놓는 거나 같거든요. 근데 막상 아가가 태어나서 옷을 입혀보려고 하면 맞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주입니다. 이 사주 사주 하는데 이 사주의 조화를 이루는 이름을 지어야 된다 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태어나기 전에 이름을 지어놓는 것은 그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절대 나쁜 일은 아니고, 그런 구상했던 이름을 과연 사주랑 맞느냐 안 맞느냐를 검증해보고 쓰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생각입니다.